아빠차의 자존심, 산타페를 팀 킬한 현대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출시를 앞두고 있죠. 판매되기 전 어떻게 바뀌었는지 오늘도 짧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전면부 얼굴입니다. 기존의 멧돼지 같은 우락부락한 전면부의 모습이었다면 새롭게 페이스리프트된 전면부는 아주 매끈하고 단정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기존 삼각형 형태의 그릴 모양은 사각 형태로 바뀌었고 차지하는 면적은 늘어났습니다. 전조등과 데이라이트 그리고 운전석까지 이어지는 라인은 더욱 매끈해진 느낌이고 완성도가 더 높아 보입니다. 이러한 변경된 부분은 더욱더 차가 크고 웅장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후면부도 약간의 변경이 있습니다. 범퍼 하단 skid plate 부분이 크롬으로 변경되어 더욱 고급스럽고 밝은 느낌을 줍니다. 실내 디자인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스티어링 휠 모양이 조금 바뀌었고 나머지 부분은 비슷합니다. 워낙 깔끔하게 나왔던 실내 디자인을 굳이 바꿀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없었던 트레일러를 견인할 수 있는 tow mode 버튼이 새롭게 생겼습니다. 룸미러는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열 모습입니다. 역시 디자인은 크게 바뀌지 않았지만 엄청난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이 열 통풍 시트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삼 열 시트까지 열선 시트를 추가하면서 모든 좌석에 열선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열 통풍 시트 및 삼 열 열선 시트 같은 경우는 한국 소비자들이 굉장히 흡족할 만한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변경된 부분을 요약 정리해보면 전면부 그릴 디자인 변경, 앞뒤 부분 크롬 추가, 에이치디에이 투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 추가, 디지털 룸미러 추가, 일 열 에르고 모션 시트, 이 열 통풍 시트, 삼 열 열선 시트, 차체 크기 아주 미세하게 커졌고 견인 tow mode가 추가됐습니다. 변경된 부분이 많은 만큼 금액 상승도 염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곧 출시를 앞둔 현대자동차를 대표하는 대형 SUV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많은 판매량을 기록할지 기대가 됩니다.